오늘도 기도의 밤에 함께 머리 숙인 모든 주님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응답과 은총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한번 축복과 격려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도의 밤입니다. 응답의 밤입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에 보면 표제어가 있죠. 표제어. 그래서 1절에 시작할 때에 표제어로 등장합니다. 마치 제목과 같은 거예요. 자, 오늘 누구의 시라고 나와 있습니까? 네, 솔로몬의 시, 솔로몬의 시. 근데 그 내용이 보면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 이상한 거 혹시 발견 못 하셨느냐 이 말이죠. 이상한 거 발견 못 하셨습니까? 맨 마지막 절을 보세요. 20절을 보세요. 자, 누구의 기도가 끝나니라? <laughs> 자, 여러분 분명히 1절의 표제 제목에는 누구의 시라고 되어 있고, 네, 솔로몬의 시, 솔로몬의 기도. 자, 우리가 한참 읽었잖아요, 지금요. 근데 맨 마지막에 끝날 때는 누구의 기도가 끝났다. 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 말이죠. 어떻게 된 거예요, 여러분? 뭐 성경이 잘못 기록된 겁니까? 우리가 읽는 성경만 잘못 인쇄가 된 걸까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 말이에요. 아, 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솔로몬의 시라고 나오는데 왜 마지막에 끝날 때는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렇게 끝나느냐 이 말이에요. 처음에 솔로몬의 기도로 시작하다가 중간에 다윗의 기도가 끼어들었냐 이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죠. 여러분, 솔로몬과 다윗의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이 아버지고 그 아들이 누구예요? 솔로몬이죠. 그럼 아버지와 아들이 뭔가 좀 같이 의논해서 기도 <laughs> 제목을 내놓았을까요, 여러분? 이게 이제 무슨 일이냐 하면은요, 여러분 성경에는 오류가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이제 다윗의 시로 보는 경우도 있고 솔로몬의 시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다윗의 시로만 본다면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 등장하는 솔로몬의 시라고 되어 있는 말 자체가 뭐 잘못된 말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경적으로 이 시편을 연구하는 그런 학자들, 보수적인 보수 진영의 학자들의 의견을 보면 이 시는 표제어대로 제목대로 솔로몬의 시가 맞아요. 그리고 그 내용도 마찬가지로 솔로몬의 기도 내용이 맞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 왜 갑자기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마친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끝나고 있을까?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은요, 시편이 1권, 2권, 3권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편 42편부터 지금 시편의 72편까지가 제2권에 해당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성경을 보시면 아마 나와 있어요. 42편으로 좀 이렇게 넘어가 보면은요, 이제 2권이 시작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2권. 네, 뭐 성경에 따라서 그게 이제 표기가 안 돼 있는 성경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2권이 시작될 때에 이제 그 시편이 아삽의 시라든지 고라자손의 시가 처음에는 등장하다가 대부분 다윗의 시예요. 다윗의 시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72편으로 다시 오시면은 18절, 19절, 20절은 이 시편 72편만 해당되는 문장이 아니라 2권 전체에 대한 문장인데 그 시편 내용 중에 다윗의 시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시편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으로 학자들은 많이 일반적으로 그런 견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기도가 솔로몬의 기도냐 다윗의 기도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72편을 지금 2023년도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읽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허락하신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 솔로몬의 기도가 바로 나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에 등장하는 수많은 다윗의 기도가 바로 오늘 살아가는 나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두 사람이 더 중요한 것은 다 왕이라는 거예요. 왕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72편은 솔로몬의 시가 맞지만 72편을 넘어서서 여러분 수많은 시편을 남긴 다윗 또한 왕이잖아요. 여러분, 왕은 모든 걸 가지고 있는 자예요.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뭐 하는 사람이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저를 따라합시다. 은혜 받지 못하면 예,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고 영적인 호흡이잖아요. 그럼 아무리 왕이라 하더라도 기도가 막히고 기도가 식어지면 여러분, 영적인 호흡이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대화가 끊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무슨 왕 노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솔로몬은 우리가 아는 대로 애석하게도 여러분 그 우상을 숭배하기도 하고 처첩들을 많이 거느리면서 하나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렸던 대표적인 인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처음 그 하나님께 왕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던 그 내용들, 그리고 전도서와 또 시편 몇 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남겨진 그런 그 읽혀지고 있는 이 내용들은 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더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다윗은 아버지죠. 솔로몬이 아들이죠. 그러므로 기도하는 아버지가 있는 그 가정에 기도하는 아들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편 72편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어머니 아버지의 기도가 될 때 이 72편이 우리의 자녀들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저를 따라 합시다. 오늘 말씀은 나의 고백입니다. 예, 그렇다면 여러분, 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거죠. 그래서 먼저 생각해 볼 것은 뭐냐? 그러면 이 솔로몬의 기도가 어떤 기도였느냐? 바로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했습니까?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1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누구에게? 왕에게. 왕은 판단력이 필요해요. 여기서 판단력은 뭐냐면은요, 판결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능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준다는 의미가 있어요. 들어준다, 들어준다. 그리고 지혜롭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하나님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할 때 솔로몬이 구한 딱 한 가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지혜를 구했어요. 그 지혜가 듣는 마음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지혜만 주신 게 아니라 여러분, 다른 필요한 물질도 축복도 권세도 건강도 힘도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에 하나님이 내 필요를 아시고 나머지 것들도 채워주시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그러니까 왕으로서의 솔로몬에게는 그게 가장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자기를 위한 판단력이 아니라 백성들을 위한 판단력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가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 문제만 가지고 나왔느냐, 아니면 이 시대와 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 뭐 더 넓게 크게 볼 필요가 없이요, 내 주변에 혹시 믿음이 약해진 자를 보면서 나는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있는가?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을 보면서 나는 얼마나 애달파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세상의 여러 가지 하나님의 뜻이 바로 서지 못하고 있는 이 시대의 죄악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얼마나 책임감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 부분들을 우리가 가만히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한 사람의 기도가 세상을 움직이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의 기도, 한 사람의 기도. 여러분, 종교 개혁자들의 기도 중요하고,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루터 또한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많이 바쁘기 때문에 4시간 이상을 기도한다고 그랬어요. 오히려 바쁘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내가 여유가 없기 때문에, 내가 바쁘고 힘들기 때문에, 내가 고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종교개혁을 진행하면서 얼마나 힘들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를 따라합시다. 그러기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바쁘기 때문에 기도하는데 하루에 4시간 이상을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중요한 것은 그 판단력이 누구의 뜻에서 출발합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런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 이 말이에요. 아무리 많은 그 무기를 가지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을 내세우고 준비한 나라보다도 여러분, 그 한 사람의 기도가 있는 그 나라가 여러분 그 수많은 무기와 여러분 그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여러분 한 사람의 기도하는 그 한 사람 있는 그 나라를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그런 가정이 되고 그런 교회가 되고 여러분 그런 나라가 되고 그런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그래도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야, 로뎀교회 기도의 용사들 딱 하면 여러분 정말 누가 생각나겠느냐 이 말이에요. 물론 우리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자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300용사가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원의 300용사처럼 기도의 300용사가 되고 믿음으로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믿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기도의 전우애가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고 쌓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아까 우리가 좀 인사했지만은요, 인사하라고 그러면은 쭈뼛쭈뼛하고 어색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전우애가 있는 거예요. 전우애, 기도의 전우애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얼굴 한번 쳐다보시면서 한번 쳐다보세요. 예. 자, 기도의 사람으로 보입니까? 아니면 안 보입니까? <laughs> 자, 우리 한번 당신은 기도의 용사입니다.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은 기도의 용사, 기도의 용사. 예. 예. 예, 우리가 지금 뭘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구하자 이 말이에요. 솔로몬은 판단력을 구했다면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오늘도 그 기도 제목을 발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음성을 들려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솔로몬이 또 뭘 구했는 줄 아세요? 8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볼까요? 8절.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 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그랬죠? 여러분, 스바와 시바는 어떻게 보면 지금의 아프리카 지역의 대표적인 뭐 남예멘이라든 이디오피라든 에디오피라든 이런 나라들을 이제 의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저 땅 끝에서부터도 저 멀리 있는 나라 애들에서들도 이 솔로몬 앞에 그 솔로몬의 다스림, 그러나 솔로몬의 인간적 다스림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이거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면서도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맨날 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상처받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는 것도 물론 우리가 연약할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 힘 주시고 은혜 주셔서 일어나는 것도 회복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왕이면 우리가 다 완전하다는 건 아니에요. 완벽을 추구하자는 게 아니라 그래도 말씀 붙들고 힘있게 살아, 저를 따라합시다. 힘있게, 능력 있는, 여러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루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이게 뭐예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거예요.
나 자신의 영향력은 없어요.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그 기도 한마디 한마디가 영향력을 끼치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잘 몰라도 내 기도를 통해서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받고 응답을 받고 기도 제목을 공유할 때, 여러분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저 장로님은, 저 권사님은, 저 집사님한테는 내가 기도 제목만 부탁해도 아, 내가 마음이 평안해져. 좀 그런 우리 서로가 좀 되셔서 정말 이 시대에 기도의 사람이 되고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라는 말이 있는데요. 반대로 그런 것처럼 그와 마찬가지로 기도의 빚진 자, 예, 여러분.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기도 제목만 부탁하고 있느냐, 아니면 누군가가 나에게 기도 제목을 부탁하고 있느냐. 나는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사람만 됩니까? 아니면 기도 제목을 부탁받는 사람도 됩니까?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물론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경우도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내가 얼마나 다른 이들의 기도 제목을 부탁받고 있는가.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뭐 궁금해서 물어볼 때 다른 것만 물어봐. 뭐 세상적인 뭐 여러 가지 뭐 지혜, 여러 가지 지식, 뭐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뭐 이런 거는 뭐 많이 물어보는데, 아, 이상하게 나한테는 기도 제목을 부탁을 안 해, 사람들이. 이게 뭔가 이걸 한번 좀 돌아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물건 사고 뭐 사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 사회 전반에 뭐 이런 건 나한테 잘 물어보는데 사람들이, 예? 나한테 진지하게, 예? 기도 제목을 부탁하고 좀 영적인 은혜를 함께 좀 나누고, 여러분 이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모임이 우리 교회에 뭐가 있습니까? 이게 셀 모임이잖아요. 셀 모임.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선한 영향력 하니까 뭐 거창하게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그 모임 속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함께 경험하게 된다면 그가 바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마음도 주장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도 하나님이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눈물도 이 뜨거움도 간절함도 전염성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같이 셀 모임 하다가 삶을 나누는데 한 분이 눈물을 주르르 흘리면서 셀 나눔을 하고 기도 제목 나누면 여러분들도 눈물이 나요, 안 나요? 네. 그래도 좀 난다고 좀 대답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항상 질문의 의도를 좀 파악하시고, 네, 여러분. 네.
또 한 분이 막 좀 막 감사하면서 막 웃어 웃어. 뭐 지난주 주일날 그 재직 세미나, 그 리더 세미나 오신 분들은 다 많이 웃으셨죠? 저를 따라합시다. 주 안에서 눈물을 흘리든 실컷 웃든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선한 영향력이라는 게 나의 능력이 아니라니까요. 같이 하나님 인정하면 그게 선한 영향력이에요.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기도의 시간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여러분 정말 나만 나타나도 다른 사람이 내 얼굴만 봐도 힘이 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시고 믿음의 성공자가 되시고 믿음의 행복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솔로몬의 기도는 마지막으로 뭐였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 한번 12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13절이에요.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우리 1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렇죠? 솔로몬은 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자기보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왕이 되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왕의 능력이 아니죠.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작 왕으로서 백성들을 돌보고 도와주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섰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선한 영향을 끼친다고 아까도 우리가 나누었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셨습니까? 그럴수록 여러분 벼는 고개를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처럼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도하는 일이, 여러분 우리가 그 기도의 모습을 놓치게 되면은요, 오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가요, 기도의 능력이 오늘 하루를 지탱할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10년 동안 기도했어도 하루 기도 안 한 것 때문에 우리는 너무 그 하루를 넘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뭘 원하셨어요? 많은 돈을 원하셨어요? 많은 능력을 원했습니까? 많은 지식을 원했습니까? 뭐 하기를 원하셨습니까? 기도하기를 원하셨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피곤하여 눈을 감고 잘 때 주님께서 다른 걸 원하신 게 한시도 너희가 깨어있지 못하느냐. 한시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여러분, 그 한시가 한시가 모여져서 우리의 삶의 기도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는 오늘 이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솔로몬의 기도처럼 우리도 솔로몬의 기도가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생각할 수 있습니까? 기도해봤자 안 되더라. 뭐 기도해도 되는 게 없어? 기도했는데 왜 나만 안 되는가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잖아요. 여러분, 저를 따라합시다. 그럴수록, 그럴수록, 그럴수록 더 기도하자 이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물론 내 문제를 주님 앞에 고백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세요, 모르세요? 고백하지 않아도 내 형편과 처지를 아세요, 모르세요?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았는데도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너무나도 그런 체험들 많잖아요. 저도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그러면서 돌아볼 때 어떤 마음이 드는가 하면, 아, 하나님은 세밀하신 분, 하나님은 나를 잘 아시는 분, 하나님은 내가 기도한 것만이 아니라 기도한 것이 아닌 것까지도 하나님은 때에 따라 응답하시는 분. 할렐루야. 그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근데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기도의 게으름을 가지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아, 기도 안 한 것도 기도 안 했는데도 잘 되네. 기도 안 했는데도 이루어지네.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오히려 역이용하고 내 뜻에 맞추어서 내가 조종하려고 하고 기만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의 그 마음을, 이 간사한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말씀이 구약 성경에 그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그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에스겔서예요. 에스겔서 36장. 이게 오늘 이 말씀이 결론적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 36장 36절에서 외우기도 좋아요. 에스겔 36, 36 이렇게 하시면 돼요. 36장 36절에서 37절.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이 필요한 때고 가망이 없는 때에 오히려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것을 이루겠다라고 확신을 주신 때거든요. 자, 36절 말씀해 보세요. 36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저 그 뒤에 보세요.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어떻게 하리라. 자, 하나님이 내 기도 여부를 떠나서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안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내 능력의 여하에 따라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무조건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일방적인 선언이에요. 그럼 우리는 기도 안 해도 되겠네요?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하니까 천만에요. 37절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우리 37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루신대. 그러니까 기도 안 해도 되네. 오늘은 대충 기도해도 되네. 하나님이 어차피 이루어 주신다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확신을 얻었다면 오늘 더 간절히 주님께 부르짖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도 기도하는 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마음 놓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원합니다. 응답의 확신이 있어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주의 이름을 찾고 의지하는 기도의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상황과 환경에 따라 흔들리는 자가 아니라 말씀으로 서 있는 자가 기도의 사람이고, 그 기도가 솔로몬의 기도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오늘 기도가 되는 거예요. 나에게 솔로몬의 기도가 살아있게 해 주시옵소서. 다윗의 기도도 흘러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